터키산 천연 대리석까지도 이렇게 잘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간단하게 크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네, 안녕하세요. 박성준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본 현장, 부천 심곡동에 있는 대형 펜트리 테라스 현장 나와봤습니다. 1호선 부천역 도보 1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에 있는 신축 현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등기는 아파트 등기고요. 전세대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찍으러 나왔는데 너무 덥기는 합니다. <laughs> 너무 더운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는 이유 보이시잖아요. 굉장히 큰 팬트리 테라스 갖고 있는 현장 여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후다닥 뛰어와서 촬영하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딱 한 세대밖에 없는 팬트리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외에도 다른 부천의 테라스 매물 찾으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편하게 안내 도와드리면 될 것 같고, 좀 더 자세한 거는 빠르게 현관부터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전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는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중간에 매립 수납 공간까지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이용하시면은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일괄 수동 버튼까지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현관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 이쁘게 디자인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거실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데요. 폭이 무려 4200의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통창으로 보이는 대형 팬트리 테라스가 바로 눈에 들어오는데 넓은 개방감을 좀 더 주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벽면으로 보시면은 터키산 천연 대리석까지도 이렇게 잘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지금 DP된 대로 밑에 여기 수납장하고 이렇게 TV 두시면 깔끔할 것 같고요. 여기 오른쪽에 방금 보여드렸던 대로 여기 이제 소파 같은 거 하시면은 4인에서 6인까지 충분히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하고 공기 순환기까지도 무상 옵션으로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여기 가장 자랑이 지금 테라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테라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아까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테라스 굉장히 넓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부천에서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조망권까지 자랑하는 현장은 이 현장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빠르게 이 집이 그만큼 좋다라는 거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방문한 것도 있고요. 엄청난 개방감이에요. 무려 부천역 1분 거리 초역세까지도 자랑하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소음이 심한 것도 아니고 지금 제가 직접 방문했을 때 지금 지하철 소리도 하나도 안 들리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부천에서 대형 팬트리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강력 추천드리는 집이고, 지금 딱 한 세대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하셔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테라스 이렇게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넓어요. 지금 날씨도 좋은데 이렇게 넓기 때문에 애완동물 키우시거나 자녀분들하고 좀 더 로맨틱한 분위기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이 정도 대형 팬트리를 추천드리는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테라스는 이 정도 소개해드리고 차차 다시 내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테라스를 지나서 거실에서 바라보는 지금 주방이 될 텐데요. 주방 지금 디귿자 주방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지금 냉장고 이렇게 자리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 옆으로 보시면은 전자레인지나 밥솥 같은 거 둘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되어 있고, 위에 아래로 보시면은 전부 다 수납 공간이에요. 수납 공간도 충분히 넉넉하게 되어 있으면서 싱크대 잘 되어 있는데 그쪽으로 바로 바라보는 환기창까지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3구 가스 쿡탑까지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밑으로 또 수납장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일랜드 식탁 크게 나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의자가 있는데 여기 3개나 4개 정도 하시고 4인 정도 식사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첫 번째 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생각보다 커요. 3400에 3300으로 무려 둘 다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 자랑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일단 DP는 되어 있진 않아요. 하지만 좀 설명드리면 이쪽으로 침대와 붙박이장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설치하면 공간이 남을 것 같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신데, 여기 안방에서 조금 특이한 이제 view를 보실 수 있으시죠? 바로 이렇게 안방에서 바라보는 조망권까지 바로 팬트리, 테라스 이렇게 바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 쪽이 이제 이렇게 뒤쪽으로 마련되어 있는데, 지금 간단하게 여성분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간단하게 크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혼자서 화장할 수 있는 화장대까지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화장실까지도 깔끔하게 잘 인테리어 되어 있고 환기창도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수납장 잘 되어 있고 변기, 세면기까지 깔끔하게 화장실 잘 떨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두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사이즈는 2600에 2700 나오는 사이즈인데요. 안방만큼 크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정도 사이즈 충분히 자녀 쓰시기엔 충분한 사이즈 되고요. 이쪽으로 침대를 두셔도 되고 이쪽으로는 책상 두셔도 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베란다가 이렇게 있어요. 베란다가 있어서 보시면 세탁기, 냉장고 이렇게 DP되어 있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신데요. 만약에 여기에 세탁기랑 냉장고로 넣게 된다 했을 때는 만약에 자녀 키우시는 거 대신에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조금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방 넘어갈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여기도 상당히 큰데요. 오히려 두 번째 방보다 여기가 사이즈가 더 커요. 무려 3000에 3000 나오는 정사각형 구조의 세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아까 두 번째 방금 보여드렸던 방을 드레스룸으로 썼을 때 오히려 여기 자녀분들 방으로 쓰시게 되시면은 부모님하고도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좀 독립적인 공간도 줄 수 있는 거로 보여지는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살짝 우물형 천장으로 돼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는 좀 더 개방감을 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쪽으로도 view가 굉장히 끝내줘요. 아무래도 최고층이다 보니까 이렇게 모든 view를 다 볼 수 있는 환경까지도 갖춰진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설명해 드릴 건데요. 메인 욕실답게 아무래도 크게 떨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신데, 일단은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 되어 있는데, 왼쪽에는 조금 타일을 다른 타일로 했다 보니까 좀 더 우드하고 무던한 무겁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타일입니다. 샤워 부스 있는 쪽부터 보시면은 환기창까지 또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곰팡이나 습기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수건 수납장, 선반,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변기까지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다 잘 갖춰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여기까지 부천 심곡동 현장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 30평형 부천역 초역세권 현장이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라스를 찾으시는데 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시거나 좀 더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보신 영상의 집들과 조금 맞는 집들도 같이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박성진 과장이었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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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verybody.